네, 도전 상한가입니다. 새로운 전략주를 들어보는 코너이죠. 먼저 송가람 대표님의 오늘의 전략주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전략주로 LX세미콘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LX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LG전자의 계열사로서 이 전장 사업으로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장 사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 2차 전지주들이 각광을 받았지만 전장사업주들은 어느 정도 개별 이슈로 움직이다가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valuation은 그렇게 높은 valuation이 아니다라는 점을 첫 번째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이런 전기차 관련된 방열기판을 생산하는 공장을 착공을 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착공 이후에 본격적인 생산이 되게 된다면 앞으로의 매출에도 유의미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등에 쓰이는 고강도, 굉장히 강도가 높고 그리고 높은 방열 성능을 지원하는 이 기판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전기차 시장의 상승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전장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용 반도체, 그리고 차세대 전력 반도체 등 이런 자동차 분야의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육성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장 사업 분야에 있어서 좀 더 부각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시초가 이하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손절가는 9만 원, 목표가는 97,000원, 목표가는 3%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송가람 대표님의 전략주는 LX세미콘이었습니다. LG전자 계열사로 전장사업 영위하면서 중장기 성장 모멘텀 기대되는 종목으로 추천 주셨는데요. 전력반도체 핵심 소재인 방열기판 개발에 힘쓰고 있는 점까지 들어봤고요. 목표 수익률 3%, 목표가 97,000원에 손절가 9만 원, 가격 전략까지 제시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창용 대표님의 오늘의 전략주에 대한 힌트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전략주는요.
네.
이번 주에 사실 로봇이 잘 갔기 때문에 로봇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로봇 관련주를 준비를 했고요. 힌트를 잠깐 좀 말씀을 좀 드리면요.
네.
지능형 로봇 그리고 자동화 로봇을 전문으로 제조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최근 3개월간 외국인의 연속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3월간, 최근 3월간 이번 달 계속 매수가 좀 진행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로봇주 훈풍과 더불어서 해당 종목의 주가도 지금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사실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로봇 관련한 종목 오늘을 매매 못 하셨다면, 그리고 내일 어제도 매매를 못 하셨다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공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노란 속방 오셔가지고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종목은 목표 수익률은 한 10% 정도 봅니다. 10% 정도 보고요.
네.
다음 주 정도에 10% 정도 수익 내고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무료 방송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
그래서 많은 무료 방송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상승 추세에 맞게 로봇 관련주로 전략주 힌트를 주셨습니다. 최근 3월 동안에 외국인 수입이 유입 중이고 이 자율주행 솔루션 로봇 기업으로 다음 주 내로 10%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말씀해주신 이창용 대표님에게 방송 이후에도 더 자세한 전략 정보를 듣고 싶으시면 문자 샵 3772번으로 이창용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QR코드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 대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오셔서 이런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또 시장과 종목에 대한 정보들 장 중에도 실시간으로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 직후입니다. 오늘 8시부터 이창용 대표님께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도 예정 중에 계십니다. 어떤 주제인지 한 번 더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로봇주가 너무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계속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네. 네. 네.
우리가 사실 로봇주를 왜 다음 주에 매매해야 되느냐. 사실 국내 증시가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여주고 그리고 상승을 보여주고 그 사이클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달 그리고 3월달까지 전체적으로 박스권 흐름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안에서 제일 강세를 보여주는 테마주들이 뭐 스팩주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신규 상장주가 있을 것이고, 근데 그 와중에 사실 1월 달부터 레코드를 좀 지켜보면은 로봇 관련한 테마주들이 상당히 굉장히 좀 잘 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번 달에 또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월 질주했던 로봇 관련주 또 최근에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 관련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전략에 대한 주제로 진행해 주신다고 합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요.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첫 화면에 이창용 대표님 프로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잠시 후인 8시부터 들어오셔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3월 FOMC 회의도 앞두고 있는데요. 다음 주 시장 전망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송가람 대표님, 다음 주에 우리 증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뭐 다음 주 증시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좀 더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매크로 이슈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네.
그렇지만 지금 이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좀 더 긍정적인 신호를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은 지금 우리가 가져왔던 이 스위스 은행이라든지 미국 은행에서의 위기는 유동성 위기로 끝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유동성 위기를 미국에서 빠르게 대응을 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기는 어느 정도 소강 상태에 접어들고 우리 국내 증시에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에 따라서 이런 환율 부분 그리고 금리 부분도 3월에서는 어느 정도 금리를 안정화시키거나 아니면 베이비 스텝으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전망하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추가 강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우리가 섹터를 보게 된다면 로봇 섹터는 추가로 당연히 강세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가 많이 눌렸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부품주들 그리고 리튬 관련주들, 폐배터리주들은 추가로 우리가 흐름을 살펴볼 시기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시장 대체로 상방으로 예상해 주셨습니다. 최근 금융불안 여파, 유동성 위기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국내 증시도 훈풍 전망된다고 말씀 들어봤습니다. 이창용 대표님께도 다음 주 시장 전망 좀 한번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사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증시에 굉장히 커플링 현상이 심한 우리 국내 증시입니다.
모르겠습니까? <laughs> 네. 네. 네.
사실 그 부분도 여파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다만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건 뭐냐면 외국인이 이거래일세 환매수가 좀 코스닥 쪽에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좀 긍정적이지만은 지금 우리가 미증시가 오늘 마감이 되면, 그리고 앞서서도 일단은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SVB 사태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국내 미증시가 오늘장에 상승세 속에서 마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견 좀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따라서 월요일장도 조금은 상승세 속에서 긍정적으로 좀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 이 부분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음 주 시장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